반갑습니다. 택배 받는 남자입니다. 우선 이 채널은 망했습니다.
Holding my head again, making my way through crowded thoughts.
택배 받는 남자를 조금 삼 년 했죠.
Sometimes it's hard to get out of it.
삼 년? 삼 년 했는데 구독자가 칠백 명인 거는 내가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유튜브를 삼 년 했지만 유튜브를 아예 모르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조금 많이 들었고요.
Broke my heart in the dark. I was just trying to feel something, falling asleep to the sound of it.
그래서 야,
Always used to let you clean up the messes down on my knees, thought I couldn't stand up on my own.
접어야 되나, 아무것도 모르니까. 왜냐면은 다른 채널도 막 만들어서 해봤거든요. 막 부자 만들기, 픽스메이커, 욜로랄라, 자본주의 마술사 많이 해봤는데 제대로 된 게 하나도 <laughs> 그런 생각을 조금 해보다가, 아, 근데 아직 영상 만드는 거는 재미가 있고 영상 편집도 재미는 있어요.
Turns out sometimes you're stronger alone. Bringing out the fire, bring on all the lightning, 'cause I'm looking for a hero, look inside the mirror, I find one. Oh, carry the hurt when it gets too hard, pick it up, dust it off when I fall down.
근데 그래서 고민을 조금 많이 해본 결과 유튜브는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택배 받는 남자가 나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정보 전달이 아주 부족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힘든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택배 받는 남자는 계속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픽스메이커라는 그 채널이 하나 있는데 그거는 그래도 괜찮게 조금 잘 나오고 있긴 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 픽스메이커를 여기로 다시 가지고 와서 여기서 디아이와이를 같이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여행도 좋아한단 말이야. 요즘에 차박, 뭐 캠핑, 그래서 영상 촬영하는 거랑 영상 편집하는 게 아직까지는 즐겁기 때문에 계속 꾸준히 해볼 예정입니다만, 이 택배 받는 남자의 이름을 조금 변경을 해서 제가 찍고 싶은 거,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될 만한 거, 재밌는 거, 이런 것들을 한번 기획을 해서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냥 브이로그 한다고 보면 돼요. 사실 쉬워 보이겠지만 프로그램을 기획을 하고 그 제품에 대한 정보를 찾고 대본을 만들고 영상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고 업로드를 하는 거, 사실 모든 것들이 사실 분할되어 있었던 일들을 다 뭉쳐놓은 게 유튜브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꾸준히 하면 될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이게 열심히 꾸준히 잘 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다음 영상부터는 그냥 제 일상 편안하게 올릴 수 있는 영상들을 생각해서 기획을 해서 한번 올려보는 걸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laughs> 채널명을 아, 김수영의 브이로그 이렇게 쓸 수는 없잖아.
그래서 지금 채널명을 고민 중인데 혹시나 아직까지도 저의 채널을 보고 계신 분들이 <laughs> 계신다면 댓글로 어 이런 거 좋을 것 같아요 라는 것 중에 하나 그냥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그걸로 하나 뽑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만들어 가야 될 것 같더라고요. 잘해봅시다. 저는 우선 프로젝트 M, 한 달 프로젝트를 기획을 해서 그거를 완료하는 것까지 이 영상을 한번 찍어볼 예정인데, 거기에 들어가는 것 중에 하나가 우선 사월에 해야 될 프로젝트가 다이어트, 공연 하나 만들기, 와디즈에 펀딩하기, 우선 이렇게 세 가지가 이번 프로젝트 M인데, 이 프로젝트 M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지금까지 김수영이었습니다.